자, 어버이날을 맞이하여 신강 경기 배드민턴 경기를 실황 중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말씀드린 순간, 네, 장로님의 아주 사이드 밀어넣기, 네, 1대1이 되었습니다. 1대1. 자, 오늘도 기대가 되는 경기죠. 네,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손동원사님, 자, 아, 네, 손동원사님 오랜만에 성공했네요. 사이드. 아, 네, 참 잘했습니다. 네. 2대1, 세트스코어 2대1. 자, 과연 어느 팀이 이길 것인지 계속적으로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송권사님, 자, 다시 한번. 자, 좋아요. 예. 아, 네, 좋습니다. 아, 네. 아, 네, 드랍 샷. 네. 아, 유재풍 씨의 아주 지능적인 게임 플레이. 네, 2대2입니다. 2대2. 참 잘했습니다. 2대2. 자, 손등호 선생님, 아, 예. 아, 좋아요. 아, 쌀볼. 아, 대단합니다. 자, 다시 한번. 자, 긴볼. 네. 아, 좋아요. 자, 스매시. 아, 네트에 걸리고 말았네요. 네. 2대3. 3대2입니다. 3대2. 아, 이 좋은 순간의 기회를 놓쳤군요. 네. 다시 한번. 자, 김은심 성도님. 자, 좋아요. 아, 짧은 볼에 대가입니다. 네. 아, 아주 볼 컨트롤이 아주 예리해요. 예. 아, 정확합니다. 네. 아, 네. 아, 아웃이군요. 네. 송권사님, 아웃을 했어요. 네. 3대3. 자, 3대3. 세트 스코어 3대3. 과연 어느 팀이 이길 것인지 기대가 됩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아, 네. 좋아요. 아, 아주 예리합니다. 볼 컨트롤 아주 김은심 성도님 대단합니다. 아주 정교하죠. 네. 자, 4대3. 자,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자, 네, 좋아요. 아, 짧볼. 네. 자, 네, 좋아요. 긴볼. 네, 좋습니다. 아, 네. 아, 이번엔 손동호사님 칭찬해주고 싶네요. 참 잘했습니다. 네, 4대4. 아, 네. 아주 송권사님 이번에는 아주 실수하지 않고 사이드로 빈 공간에 잘 밀어 넣었습니다. 자, 송권사님 서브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자, 4대4. 자, 다시 한번. 자, 긴볼. 자, 주고받아요. 네, 긴볼 주고받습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자, 계속 주고받습니다. 자, 짧은 볼. 예, 좋아요. 아, 좋습니다. 길게. 아, 네. 아, 예. 아, 송권사님 두 번째 성공했어요. 네. 아, 참 잘했습니다. 네, 5대4. 아, 아주 송권사님 마음속으로 뿌듯해하고 있습니다. 네, 5대4. 네, 서브. 자, 긴볼. 자, 좋아요. 자, 좋습니다. 아, 네. 짧은 볼. 아, 예, 짧은 볼. 예. 다시 한번 긴볼. 네, 좋습니다. 자, 아, 네. 볼 컨트롤 좀 하셨네요. 네, 6대4. 6대4입니다. 6대4. 자, 과연 어느 팀이 이길 것인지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송권사님 서브.
자, 아, 좋아요. 긴볼, 아, 예, 스매싱인가요? 예, 좋아요. 아, 좋습니다. 아, 네, 송권사님, 아웃 소리가 나옵니다. 네, 아, 실수했군요. 네, 맞습니다. 아, 너무나 아쉽죠, 저럴 때. 네. 저도 배드민턴을 하지만 저를 실수했을 때 참, 아, 아쉽죠, 많이. 네. 자, 다시 한번. 자, 긴볼. 자, 좋아요. 네, 주고받습니다. 네, 아, 네, 좋아요. 예, 아, 짧볼. 아, 좋습니다. 아, 네, 이제 분사님 실수했네요. 네, 7대5. 7대5입니다. 네, 조금 아쉽죠? 네. 자, 송사님 서브. 자, 긴볼. 네, 좋습니다. 자, 스매싱. 자, 아, 네. 칭찬했더니 우리 송권사님 또 실수했네요. 네. 아, 많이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네. 자, 상대편은 기뻐하고 있죠. 네. 자, 김인수 성대 서브. 자, 긴볼 좋습니다. 자, 스매싱. 네. 아, 네, 좋아요. 다시 한번 스매싱. 아, 좋아요. 스매싱. 아, 네. 송권사님 맥혔어요. 네, 스매싱 성공했습니다. 네, 아, 아주 가슴 뿌듯하겠습니다. 아까 실수했던 게 팍 뚫릴 것 같습니다. 네. 자, 볼 컨트롤 좋습니다. 네, 좋아요. 자, 아, 좋아요. 아, 대단합니다. 자, 스매싱. 아, 자, 수야 긴볼. 예. 아, 아웃인가요? 아, 네, 아웃입니다. 아웃. 네, 아웃이군요. 네, 아, 너무 잘했는데요. 좀 아쉽습니다. 아웃입니다. 네. 6대 9, 9대 6입니다. 자, 좋아요. 아, 아웃인가요? 아, 네, 아웃이군요. 네. 아, 저게 심리적인 현상이죠. 아, 네, 맞습니다. 심리적인 현상 맞습니다. 네. 자, 아, 네. 자, 긴볼. 아, 네, 아, 짧볼. 네, 좋습니다. 네, 다시 한번. 긴볼. 네. 아, 좋아요. 주고받습니다. 아, 짧볼. <clears throat> 아, 좋습니다. 네. 다시 한번 스매싱. 스매싱. 아, 아쉽군요. 네, 아쉬워요. 네. 아, 아웃이 됐네요. 아, 참 스매싱 좋았는데요. 아웃이 되고 말았군요. 네. 아, 11대 6입니다. 아, 너무 아쉽습니다. 네. 자, 참 잘했어요. 네. 자, 좋아요. 계속 주고받습니다. 네. 아, 짧볼 좋습니다. 자, 좋아요. 스브, 아, 긴볼인가요? 예, 좋아요. 다시. 아, 짧볼. 아, 좋습니다. 아, 정개요. 네. 네, 아, 네, 좋습니다. 아, 짧은 볼 좋습니다. 아, 정확해요, 아주. 아, 볼 컨트롤 좋습니다. 아, 네, 성공했습니다. 네. 좌우로 계속적으로, 아, 아주 정교한, 아주, 아, 볼을 구사했습니다. 네. 아, 성공했습니다. 네. 이재봉 선수님 대단하십니다. 네. 날로 일취월장하고 있습니다. 네. 7대 11. 자, 긴볼. 자, 네. 이 정교한 샷이 좀 빗나갔네요. 네. 아, 12대 7이 됐습니다. 12대 7. 자.
자, 화이팅을 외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스매싱. 자, 짧볼, 네. 아, 예. 자, 짧볼 좋습니다. 아, 대단해요. 예. 자, 아, 네. 자, 스매싱! 네, 장로님 스매싱 맥혔습니다. 아, 너무나 흡족해하고 계시는, 아, 임덕순 장로님, 네, 매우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네, 13대 7. 아, 좋아서 막 그냥 어쩔 줄 몰라 하십니다. 네. 자, 아, 짧볼, 아, 걸렸네요. 네, 아쉽습니다. 걸렸어요. 네, 14대 7. 14대 7입니다. 14대 7. 네, 14대 7. 다시, 다시, no game입니다. No game. 자, no game입니다. 자, 게임 중입니다. 네. 자, 14대 7. 자, 아, 짧볼. 아, 좋아요. 아, 긴볼 좋습니다. 네. 아, 예. 아, 좋아요. 자, 아, 짧볼. 아, 좋습니다. 정교해요. 네. 역시 대단한 정교한 샷. 예. 아, 좋습니다. 네. 홍팀의 8대 14. 6포인트 차입니다. 자, 아, 긴볼. 좋아요. 자, 좋아요. 긴볼. 자, 스매싱 가요. 네. 아, 좋아요. 아, 짧은 볼. 아, 대단합니다. 네. 아주 네트 플레이. 아, 지능적인 네트 플레이. 좋습니다. 9대 14 되겠습니다. 9대 14. 자, 아, 자, 높은 볼. 스매시. 아, 그리고, 아, 네. 아, 연타성이군요. 네, 연타성 스매시. 아, 네, 좋습니다. 빈 공간 떨궈놓기. 10대 14. 대단합니다. 아주 재치 있어요. 네. 자, 아, 좋습니다. 길거. 자, 긴볼 좋습니다. 아, 네. 아, 좋아요. 아, 스매시. 아, 네, 맥혔어요. 네. 아, 네, 좋습니다. 짧고 길게. 아, 대단합니다. 11대 14. 네, 좋습니다. 아, 네, 대단해요. 자, 긴볼. 자, 다시 한번 긴볼 주고받습니다. 자, 아, 좋아요. 아, 이번에 송권사님 사이드로 잘 밀어넣습니다. 네. 아, 15대 11. 자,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어느 팀이 이길 것인지. 자, 좋아요. 긴볼. 아, 아웃이 됐습니다. 네, 12대 15. 네, 12대 15입니다. 12대 15. 자, 12대 15. 아, 네. 자, 좋아요. 스매시. 아, 짧볼 좋아요. 아, 짧볼. 아, 조금 아쉬웠네요. 네, 16대 12. 16대 10입니다. 16대 12. 자, 4포인트 차이. 좋습니다. 자, 아, 짧은 볼. 아, 정교해요. 네. 아, 좋습니다. 네, 긴볼. 아, 네, 밥을 줬어요. 밥을 줬어요. 네, 송권사님 맛있게 시식했습니다. 네, 17대 12. 5포인트 차이입니다. 네. 자, 임덕순 장로님 서브. 아, 아웃인가요? 아, 우리 임장로님 봐준 것 같아요. 네, 13대 17입니다. 13대 17.
자, 아, 네, 또 네트에 꽂았습니다. 네, 또 한 번 봐주신 것 같아요. 네, 14 대 17. 네, 자, 3포인트 차이. 자, 좋아요. 아하, 요번엔 또 유재풍 집사님이 그냥 봐줬나요? 아, 네, 그렇군요. 서로 봐주는 거 주고받기로 했나요? 네, 14 대 18입니다. 18 대 14. 자, 좋아요. 자, 좋습니다. 깃볼. 아, 예. 아, 좋아요. 아, 참 아쉽네요. 네, 넘어갔으면 그냥 포인트인데. 네, 19 대 14가 되고 말았습니다. 19 대 14. 자, 짧은 볼. 아, 좋아요. 다시 한번. 자, 긴볼. 네, 좋아요. 아, 짧은 볼. 좋습니다. 아, 예. 다시 한번 긴볼. 자, 아, 짧은 볼. 아, 예. 짧은 볼 좋습니다. 아, 예. 아, 중계요. 짧은 볼. 아, 예. 아, 자루진 것 같습니다. 네, 긴볼. 자, 아, 좋습니다. 예. 다시 한번. 아, 임장로님 스매싱 성공. 아, 저 아주 장신의 키가 대단한 장점이죠. 이 배드민턴에서는. 네, 20대 14. 바로 그냥 오는 볼을 꽂아버렸습니다. 빈 공간으로. 네, 20대 14가 되겠습니다. 20대 14. 자, 좋아요. 아, 네. 손동호 원사님 네트에 꽂았는데, 아, 네트를 타고 넘어갔나요? 네. 아, 축하드립니다. 20대 14로. 네. 아, 청팀이 이기고 말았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